이거 보면 우리 구독하는 사이다.
안녕하세요. 2년 전 저는 몸도 많이 아팠고 집안일로 매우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. 그때 우연히 친구 소개로 한 남자를 알았어요. 외모는 별로 제 스타일이 아니었지만 감수성도 풍부하고 저를 좋아해주는 모습에 점점 좋아졌어요. 근데 그 남자는 자기가 내킬 때가 아니면 절대로 연락을 안 했어요. 아침에 카톡을 하면 밤에 답장이 온다든가 며칠 후에 연락이 온다든가 그런 식이었죠. 큰 기업에 입사한 지 얼마 안 되어 바빠서 그런가 보다 이해하려 했어요. 그러다 제가 장문으로 여태 서운했던 걸 얘기했더니 완전히 잠수를 타더라고요. 말 한마디 없이 사라졌었어요. 한 두어 달을 울고 불고 하면서 지내다가 연락이 오더라고요. 새벽 중에.
야근 이제 끝났다고 나오라고요.
자기가 잠적한 건 뭐 아파서 입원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. 아프면 2달 동안 잠만 자나. 저는 멍청하게도 오매불망 기다리던 그 남자가 연락하니 좋다고 쪼르르 나갔어요. 근데 딱 봐도 그 남자는 저를 이용하려고 부른 거더라고요. 계속 MT 가자고 꼬시는 거 거부하고 집에 왔어요. 그 뒤 다시 잠적하시더군요. 제 주변 상황도 안 좋을 때라 그 남자와의 이별이 너무 비참하고 더 힘들었던 것 같네요. 그러다 지금은 외모도 성격도 완전 맘에 쏙 드는 남자친구와 만나 1년 반 동안 꽁냥꽁냥 하면서 잘 지내고 있답니다. 일요일에 남자친구랑 마트에 갔다가 차를 타고 나오는데 멀리서 키 큰 남자가 전자담배를 뻑뻑 피우면서 우리 쪽으로 걸어오고 있더라고요. 뭔 길에서 저렇게 담배를 피나 꼴불견이네 하면서 보고 있었어요. 점점 다가오는데 낯이 익더라고요. 잠적한 그 남자였어요. 순간 심장이 덜컥 했어요. 차 창문을 열어놓고 있는데 지나가면서 저를 한껏 째려보더라고요. 오랜만에 보니 살도 많이 타고 추리해졌더군요. 옆에 있는 제 남자친구가 너무 잘생겨 보였어요. 마침 요즘 제가 살도 많이 빠졌고 그날 화장도 잘 먹어서 별건 아니지만 제가 이렇게 잘 지내고 있다는 걸 보여준 게 뭔가 통쾌했어요. 그 남자에게 그런 식으로 이별을 당하고서 자존감이 많이 낮아졌거든요. 매일같이 자괴감을 느끼고 죽고 싶었던 그때의 감정들이 이제는 조금 사그라든 것 같네요.